밝히시여 제자의 두경의 신의 터져 그터의 명당을 구버를 보아 명당 덕전으로 밝히일제 백년지륵을 눌러를 주시고 천년의 함택을 밝히시고 말년의 행하로다 밝혀를 주어 천륜 명당으로 점지를 하고 제자가 일신을 밝히시어 소문나게도 점지를 합시다. 조상 비전에 고하나니 이정성으로 합의를 주소라. 생각하고 생각을 하니 한심하기가 하니가 없네. 어찌하여 망자하련가 인간이 따우구나 왔다가 대인명도 못달을 달고 대인 목록도 못달을 먹고서 어쩌 한 번에 죽어를 가니 어이간나 어이가요 벌금 분동강기주 동맹 없이도 어찌를 갈까. 어이가나 어이가요 저승기주로 지나가다 여리의 율령문사와 여율령문사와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어찌 저녁을 먹다 그 자리가 변경이 되도록나.
배가 쭉 나오니까 우리가
배가 나왔으니까 자리를 더 차지하는 거예요.
예.
밥을 샀으니까.
우리 구사님은 저, 저, 저기 손가락 까다 부르시나?
예? 선생님 하시는 대로 하시고 따라요.
우리 맘대로.
예, 고맙습니다.
제자님 어디 가셨어요? 제자님.
예, 우리 각성바지 제자시 신명의 몸소 신명님과 그죠? 합의 합심 주시어서 금일정서 그죠? 만산원영통으로다가 조원성치에 정해나 점지를 하소서. 기부제자 활인제자 정금제자 망금제자 신명제자의 영신제자 경자생희제자로구나. 김시공명 공도제자 몸조 직생을 밝히시다 몸조 신장 나리시고 몸조 불사나리시고 몸조 장군님 내나리시고 몸조 별상 강림을 하야 금일정성이 정성 신명정성을 받들어서 하고 합심을 주옵시고 소원성취에 천지를 하소서. 금제자 망금제자 경자생계의 제자이시 몸조 직성 밝히시다 대불법당 시주법당 바초법당 불법당에 삼천천에 육천진주 여러 법당에 자정을 하시 여러 수의 선생님네 여러 수의에도 장군님네 어린 강림을 하시어서 경자의 생에도 제자의 시 머리에다 진을 치고 양어깨에 힘을 줄때 용기 주고 서기를 주소서.
작두 갖다 대령해라! 작두 갖다 대령해라!
네, 알겠습니다.
에 작두 갖다 대령해라! 에, 내 신장주에서 에, 나이 시퍼렇게 갈았어 이놈아.
네.
아, 올라타가지고 신명나게 놀아봐야지 이놈아. 양이나 타고 있느냐?
네. 네.
에, 하하. 아, 내 물구가 있어서, 아, 내 물건이 있어서 말이다. 에이구, 차게 불려야지 이놈아.
네.
아유, 조그만 칼날 가지고 내가 어찌 놀겠느냐. 에?
알겠습니다.
에, 좋다. 에, 에이구, 연약하디 연약한 제자 선생 따라다니느라고 애쓰는구먼 그래. 에? 그래도 저놈이 나이는 어려도 <laughs> 선생은 무슨 선생? 신명이 선생이지 인간이 선생인가? 에? 하지만 참 이뻐. 아이 제자가 참 이뻐. 어? <laughs> 참 점잖고 착하고 말이지. 나이 어린 선생이라고 해서 절대 밑으로 아니 내려다보고 항상 깍듯이 받쳐주는 우리 제자가 이뻐서. <laughs> 아이고, 소리 없이 받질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신명이라고 받아놓고 세상 천지 신이 뭔지도 몰라. 응? 나가서 뭐, 아, 흥이 나고 재미나게 놀아주는 집이, 응?
네.
재수도 보고 운수도 본다고.
네.
아, 어르신들 기분을 척척 맞춰줘야 장구 소리가 그냥 나고, 응?
그러니까 제자가 준비해놓고도 왜 안 갖고 왔대야 그래.
꼬장 소리가 그냥 너울너울 나오지.
예.
아, 어째 입만 싹 닦고 조장자체만 하고 가란 얘기냐. 응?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아이놈이 너희 집 잔치에는 너도 내놔 너도 내놔 하면서 아이놈아 네 잔치 너도 좀 풀었어야 될 것 아니냐.
네, 맞습니다.
어? 내가 이렇게 받아가자니 참 그냥 받아가기 민구스럽고.
예. 예, 하에 같이 받으시고요. 네.
아이고 어디 보자. 우리 어르신이 이렇게 주었으니 내가 잔치상 받아놓고서 앉은 자리에서 내가 들어서고 보면 뭐냐, 제일 먼저 그저 우리 자손 이정성 받아놓고서 제일 먼저
네.
네.
날 받아서 오는 놈한테 내가 문 열어줄게. 어?
예, 예.
예.
근데 죽어 삼배 살아 삼배라고.
예. 예.
내가 두 배를 먹었으니 한 배는 더 먹어야 될 것 아니야.
아, 좀.
네.
아이놈아 이왕 주는 거 골련도 갖다 입에다 더 맞춰보고.
주의 저.
어떤 술을 받으셨나?
예, 좋다.
어떤 술을 받으셨나?
근데
예.
내가 요거를 먹고 내가 사방문을 좀 열어놓고.
네. 저기 그거 안 피시.
예.
이거 안 피신? 이거 안 피신 분.
라이터 여기 있어요.
미래 예술의 비전 막걸리.
라이터 여기 있다고. 여기 있어, 라이터. 하나 가지고 안 돼.
하나 갖고 안 돼요.
세 개.
세 개.
어떻게 드려야 되는 게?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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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붙여서.
붙여서, 붙여서, 예, 붙여서.
음, 붙여서 드려.
아, 이놈도 뭐게 은근슬쩍 이놈이 콜련을 태워대네. 어? 아, 이게 뭐가 이렇게 생겼냐?
아유, 또, 또.
요즘 신식이라 그래요.
이제 제때, 제때를 이제 갖고 쫓아다니시면 돼요.
예, 예. 아이고. 아, 끝에, 끝에. 예, 예, 옛날에 그거
옛날에, 옛날에.
예, 예전엔 다 그래 드셨죠?
없었잖아요.
예.
어허, 맞나봐.
종기 다 말아펴서, 예.
아, 이래야 제맛이지, 이놈아. 아, 웬 봉둥이만 떼 갖다 다 갖다 줘가지고 무슨 맛이 나라고.
몰랐어, 제자가.
어.
멍청해서. 미련해서.
아, 제자가 멍청하니 이 한량 할아버지가 와도 몰라주지.
그러니까.
응?
아유.
돈 잘 쓰고 술 잘 먹고 지집질 잘하고 그런 놈들이 돈 쓰지 이놈아.
예.
샌님들이 돈 쓰는 줄 알아?
네, 맞습니다.
응?
그래도 나가서 금전 끌어들이는 것은 돈 잘 쓰고 잘 먹고 잘 놀아야 금전도 끌어들이는 게야.
예. 예.
응?
예.
아이고, 우리 손자남이 나가서 돈을 벌어도 딴짓거리고 돈이나 총폰 갖다 주면 좋다고 할 텐데, 아, 이놈이 돈을 빼가는 기술이 있어도 주는 기술은 없네, 그죠? 어?
주는 기술도 좀 줘요.
그럼 세상 가봐도 돈보따리 갖다 주, 주지는 않을게요.
아이고, 큰일 났네. 또 돌려줘요.
할아버지 참 멋진 할아버지요. 예, 참 진짜.
아, 멋있는 줄은 알긴 아네. 아, 내가 얼마나 멋있어. 돈보따리 다 팔아먹어도 그렇지. 내 여자한테는 내가 참 잘하지.
예.
응?
Thank you 할아버지였더나.
그게 뭔 말인지 몰라도 좋긴 좋다. 아이고, 좋다. 어떻게 장사집에 내가 문전도 열어주고 내 집 터전 문전도 좀 열어주고. 아, 근데 나는 답답해서 내가 가만히 둘러보니 내가 그 집 구석조차가 다 답답해. 아, 만장 같은 집에 있다가 말이지. 아, 구랑산 같은 데 들어가니 어찌 속이 아니 답답하겠느냐. 응?
그렇죠. 예.
가뜩이나 아니래도 좀 터주가 좀 이렇게 좀 명당이 좀 넓어가지고. 아, 그래도 옷자락이라도 인안일 수 있을 정도는 돼야지.
예.
세상 천지 숨통에 맡겨서 어디 가겠느냐. 응?
그래도 요번에 이사한 집은 넓잖아요.
응.
<laughs>
이놈아. 아, 무슨 놈의 닭장도 아니고 도리장도 아니고. 응? 좋게 뭐가 좋아, 이놈아. 응?
그 전에 있던 데보다는.
자. 아이, 그냥 살짝 밖에 나가도 퍽 트인 집이 좋지. 아주 이 집에 이렇게 마음에 든다.
네.
동서남북이 탁 튀어갖고 얼마나 좋아.